어, 오랜만에 이제 LEET 시험을 풀어볼 건데 이천이십 학년도 법학적성 시험입니다. 어, 실제 제가 예전에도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LEET 같은 경우에는 어, 피씨에스나 엔씨에스와 조금 다르게 법학 관련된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법적인 지식이 조금 있으신 분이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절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는 시험입니다. 사실 개인적이라기보다도 제가 실제로 점수를 잘 받아봤기 때문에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벌써 일 번부터 보시면 상해 관련된 게 나오잖아요. 상해죄 관련된 부분과 또 이 번 같은 경우에도 비례의 원칙 같은 이제 뭐 아니면 뭐 평등의 원칙 관련된 부분이 또 나오고 있고, 계속 내려다 보면 다 법 관련된 부분, 뭐 검사가 나오고 뭐 이렇게 나오고, 사 번 같은 문제도 논쟁에 관련된 부분이긴 하지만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법적인 쟁점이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그래서 어 사실 문제를 풀고 맞추는 거는 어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추리 논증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느 정도의 배경 지식과 더불어서 어 최근에 이제 유행, 유행이라기보다 뭐 자유가 유행을 탄 건 아니니까 어 요즘 자유에 대한 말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자유에 대한 이제 개인적인 생각 이런 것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지금 국책 사업을 조금 하나 하고 있다 보니까 영상을 이제 옛날에 비해서 자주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오히려 이제 영상 조회수뿐만 아니라 구독자 분들도 정말 많이 늘었던데, 음, 기회가 조금 된다면 좀 영상을 조금 더 자주 올리고 싶긴 하지만 어, 한 일주일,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어, 텀이 있는 게 저도 사실 이런 적이 사실 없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최대한 이제 노력해서 영상을 좀 잘 나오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일 번부터 먼저 볼게요. X국에서 다음의 사건이 발생하였다. 어, 갑은 자신은 놀린 을에게, 물론 저는 이제 문제를 먼저 봅니다. 문제를 먼저 봤을 때 체크를 바로 할 수가 있겠죠? 어, 상해 관련된 부분이 있구나. 상해 쟁점, 상해죄 쟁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 상해죄부터 먼저 보고, 그리고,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가장 많은 그거 항이 뭐죠? 그러면 이제 디귿이잖아요. 디귿. 디귿이 있기 때문에 일단 디귿을 먼저 보게 된다면 어, 이제 솎아낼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일단 디귿을 먼저 볼게요. A, B, C는 모두 갑이 처벌받지 않을 수 있음을 인정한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C를 먼저 볼게요. 저는 항상 저는 제 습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읽는 건데, 이렇게 편하, 읽기 편하신 분 같은 경우는 A, B, C를 읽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전 C가 먼저 편하기 때문에 일단 읽어볼게요. 어, 병을 이제 상해죄의 범죄자로 만들었다는 이유로는 갑을 처벌할 수는 없어. 타인을 범죄자로 만드는 것을 처벌하는 법이 없기 때문이야. 그렇지만 갑을 상해죄로 처벌해야 돼 라고 했죠. 그러면 이제 갑을, 갑을 처벌한다는 거기 때문에 디귿은 아니겠죠. 그러면 이제 기역은 무조건 맞게 되는 것이고 실전에서 이렇게 푼다는 겁니다. 실전에서 기역은 맞고 이제 니은만 보면 되겠죠. 자, 이제 니은 한번 볼게요. 일단은 뭐 부탁을 받고 이런 거는 이제 뭐 공동전범 관련된 이제 쟁점도 있을 수도 있고 교사범 쟁점, 물론 교사범 쟁점이 있긴 많겠지만 최근에 이제 최신 판례 같은 경우에 이제 공동전범과 이제 교사범에 관련된 부분도 사실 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이런 배경 지식이 없다는 걸 전제하에 이제 조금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어, 일단은 상해죄도 이제 이게 삼백십 하여튼 몇 조가 있습니다. 이게 폭행죄 같은 경우에는 이백, 그 이백, 이백육십 조인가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 협박죄가 이백팔십삼 조. 사실 조문은 외워볼 필요는 없는데 그, 그렇게 제가 아, 알고 있거든요. 폭행죄가 아마 이백육십 조인가 이렇게 될 거면 상해죄 같은 경우 삼백 몇 조에 되어 있고 삼백칠 조가 명예훼손죄이기 때문에 어, 그냥 이렇게 법적 지식을 일단은 저는 일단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상해죄 관련된 부분이 있구나. 그래서 상해죄를 한번 볼까 해서 이제 어, 갑도 상해죄 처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견해가 있다라는 걸 일단 한번 보고, 일단 이제 B만 보면 되겠죠. 아, B라기보다 이걸 봐요. 니은만 보면 되겠죠. 여기 니은을 보시면 갑이 병에게 부탁을 하였고 병이 갑의 부탁을 거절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병이 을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에는 A와 C는 갑을 상해죄로 처벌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 견해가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림을 그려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법을 이제 모른다는 전제하에서 사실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어느 정도 이런 체계가 있기 때문에 어 그냥 풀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일단은 A나 B가 이제 견해가 다른지만 일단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갑이 을에 대한 상해를 유발했다고 갑을 상해죄로 처벌해서는 안 돼. 갑이 직접 을을 상해한 것이 아니잖아. 병이 갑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는 상황이어야만이 갑을 상해죄로 처벌할 수 있어 라고 되어 있죠. 이거 거절할 수 없는 상황일 경우에만 상해죄로 처벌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반면에 B 같은 경우에는 그 사실만으로 갑을 상해죄 처벌할 수는 없어. 하지만 만들었으니 갑을 처벌해야지. 견해가 다르죠. 여기, 여기서는 거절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부분이 더 붙는데 B 같은 경우에는 그게 붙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사실 쉬운 지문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기역 니은만 하고 옳은 게 기역 니은인 것이고 넘어가면 됩니다. 이제 니은도 맞으니까 이렇게 넘어가고, 일단은 이제 빨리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 번부터 이제 다시 한번 볼게요. 이 번은 그 장애아동보호법에 따라서 장애아동은 각자의 능력과 필요에 따라서 적절한 공교육을 무상으로 받을 권리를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런 적절한 공교육의 범위에 대해서 한번 따져본다는 건데, 어, 여기서 이제 갑은 잠재 능력을 발현할 수 있도록 장애 아동에게 제공되는 기회는 비장애 아동에게 주어진 기회와 상응하는 수준이어야 한다. 즉 이제 잠재 능력까지도 고려해야 된다는 것이겠죠. 실제로 결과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잠재 능력을 측정을 해서 그런 잠재 능력을 고려해서 어느 정도 발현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즉 적극적 평등 실현 조치에 관련된 이제 어느 정도 우대 사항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 실제로 뭐, 어, 그런 수도 있죠. 이제 요, 그 눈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어, 뭐 예를 들어 책을 읽게 되는데 이제 그 점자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 점자 공부하는 것 자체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시간을 조금 더 더 준다든지 아니면 문제 자체를 조금 다르게 낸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교육 수준에 맞춰가지고 실제 시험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일반적인 정상인과 장애, 아, 장애, 그러니까 눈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고려를 해서 시험 문제를 다르게 내, 내야 된다. 뭐 이런 걸 이제 어, 말이 있으면 갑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찬성을 하게 되겠죠. 시험 문제 자체도 똑같이 해야 된다. 이 부분은 고려할 수가 있겠죠. 자, 을 같은 경우에는 공교육이 이제 적절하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교육적 수준의 보장이나 능력을 관계없이 절대적 교육 기회의 평등을 의미하기보다는 어 그러면 갑과는 반대가 되겠네요. 장애 아동에게 기본적 수준 교육 기회의 평등, 기회의 평등만을 주면 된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사실 갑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했던 말이 만의 부분이 맞겠죠. 지금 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현재 이제 주장하고 계시는 이제 윤석열 정부의 이제 자유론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회의 평등, 기회의 평등만 주면 되지, 어, 각자의 잠재 능력까지를 비례한 성과를 내기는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갑과 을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어, 일단은 이제 이렇게만 보고 문제는 빨리 풀면 되는데 어, 기역, 기역부터 먼저 볼까요? 청각장애가 갑자기 생겨서 성적이 떨어졌지만 상급 학년으로 진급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없는 아동에게 부모가 자비로 수화 통역사를 제공하였더니 종전의 성적을 회복한 경우 공교육이 그 아동에게 수학 통역사를 무상으로 제공해야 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견해가 일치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겠죠? 왜냐면 갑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할 것이고 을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겠죠. 왜냐면 기회의 평등이 어긋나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쉽게 풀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번과 니은 같은 경우에 보면 을의 견해에 따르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행히 이제 파란색으로 했기 때문에 빨간색이 이제 윤석열 정부의 자유론이라고 생각하고 보면 쉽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예, 어, 을의 견해에 따르면 청, 청각장애 아동들이 공교육의 수업에 이수하고 과목별 합격 점수를 받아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이 학년 과정을 모두 진급하는 데 성공하는 경우에 공교육 기관은 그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 이전까지는 제공되지 않았던 학습 과정과 지원 서비스를 요청하는 청각장애 아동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아도 된다. 즉 이제 어느 정도 기회를 주고 난 다음에 결과가 비슷하게 됐다면 그래? 그러면 이제 더, 더 이상 이제 어, 서비스를 주지 않아도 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니은은 맞겠죠? 예. 그리고 이제 디귿 같은 경우에도 공교육 기관은 장애 아동이 공교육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하면 되고 이제 공교육을 통한 장애 아동의 학, 학업 성과 결과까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주장은 갑은 받아들이지 않- 이건 반대겠죠. 예. 어, 보시면 장애 아 반대라기보다도 잠시만요. 공교육기관이 장애 아동이 어, 공교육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하면 되고 공교육을 통한 학업 성취 결과까지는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주장은 이걸 사실 만약에 모른다 하시더라도 갑이 조금 더 적극적인 이제 어, 평등의 결과를 주자는 거잖아요. 일단 갑과 을의 입장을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본다면 어, 무상으로 실현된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일단 공교육기관은 장애 아동이 공교육에서 배치되지 않도록 하면 되고 공교육을 통한 장애 아동의 학업 성취 결과까지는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주장은 일단 갑은 받아들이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을도 보시면 을은 받아들인다라고 했는데, 즉 어, 그런 교육을 통한 학업 성취 결과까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는지 보시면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쉽게 학업 성취, 학업 성취 결과가 나왔다면 이제 그러한 평등이 실현된 것으로 볼 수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을 또한 고려가 하는 게 되겠죠. 어떻게 보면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디귿 같은 경우에도 이 교묘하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어 그런 이제 적정한 선을 넘는 이제 그런 문제가 나와 있는데 어 사실 이제 LEET 같은 경우에도 어 실제 이제 문제를 푸실 때는 아마 조금 더 잘 푸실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저는 이렇게 어느 정도 약간의 그런 문제도 한번 풀어봤었고 실제로 저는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이미 시험을 쳤었습니다. 실제로 추리논증 같은 경우에 제가 두 개 틀렸었는데 어 그래서 일 번, 이 번 같은 문제는 최대한 빨리 넘어가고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어 문제를 푸실 때는 기역이 맞고 니은이 있는 거 일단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니은 하면 니은 디귿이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니은은 무조건 보지 않고 디귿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디귿이 실제로 O냐 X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것인데, 일단 을 같은 경우에도 학업 성취 결과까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아니라 학업 성취 결과를 나와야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학업 성취 결과를 고려하고 있죠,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기회의 평등만을 주장하지만 그래서 그 기회 자체가 너무나도 어, 소수면 안 된다. 반면에 이제 갑 같은 경우에는 기회의 평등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결과의 평등을 어느 정도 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갑 같은 경우에 파란색으로 할게요. 어, 갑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점자 점 점자 제공, 점자 제공뿐만 아니라 문제 수준도 좀 다르게 해야 된다. 장애와 비장애 같은 경우에는 점자 플러스 문제 수준까지 다르게 해야 된다고 주장하면 갑이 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똑같이 이제 그런 이제 어, 결과까지도 어느 정도 고려하는 건 맞는데 여기서는 약간 할당제라든지 이런 걸 많이 주장하는 게 갑이라면 반면에 을 같은 경우에는 어, 공교육에 있어서 일단은 기회만 보장하면 되기 때문에 문제도 똑같고 대신 이제 할당제보다도 점자만 제공하면 된다라는 이제 견해겠죠. 점자라는. 그렇기 때문에 학업 성취 결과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갑에 비해서는 그런 이제 평등 실현 조치가 조금 완화되어 있는 게 되겠죠. 어떻게 보면 사실 이제 제가 갑과 을의 이야기를 조금 빗대어 봤었는데 현재 이제 정말 자유론이 되게 이제 유행하고 있죠. 사실 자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행 타는 게 아닌데 그 자유라는 것 자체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회의 평등을 만 있으면 다 된다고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아마 이제 어, 저 윗세대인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교육에 있어서의 지역마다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 어, 그 똑같은 머리 수준이라면 사교육에 따라 가지고 어, 학생들, 그러니까 자녀들의 성적 수준이 이렇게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누군가 그런 말을 하시던데 자녀에 있어서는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된다. 즉 이제 학원비를 줄이고 뭐 이렇게 하고 싶어도 자녀에게만큼은 자녀 자체가 내 뭐 전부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사실 많이들 하십니다. 근데 이제 어, 그런 기회의 평등 요즘에 보스- 봤을 때는 최근에 뭐 지역인재 균형 선발 제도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많이 없앤다고 사실 이제 그런 말이 있었었거든요. 그때 당시 이제 어 여러 가지 논란이 좀 많았었는데 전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물론 저도 이제 지역인재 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실제 지역인재 균형 선발 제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 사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서울권에 있는 부분과 지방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교육 수준이라든지 그런 접근 정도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나도 자유를 많이 주장하고 겉으로는 되게 좋아 보이겠죠. 똑같은 평등의 실현 조치를 하자. 근데 실제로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 확, 확연히 많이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해서 너무 기회의 평등만 추구하지 말고 어느 정도는 그래도 조금 할당제는 좀 놔두는 게 전 좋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만 좀 말씀드리고, 사실 로스쿨 면접할 때도 이런 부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히 요즘에 특히 어, 자유로 관련된 부분 이런 게 반지성주의 이런 게 좀 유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문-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일단 뭐 이 정도만 하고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